반갑습니다. 오늘도 밝은몸 명상센터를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오늘 드릴 말씀은 종교와 사이비, 어, 종교 어떤 이제 종교 간에 있어 가지고 종교와 사이비는 공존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예전과 다르게 제가 영상을 촬영하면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예를 들기도 하고, 민속종교의 그 무당, 무당들이, 무속인들이 어떤 관계의 입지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예전과 비해서 물론 시대가 변하기 때문에 그, 그 입지나 어떤 지위 이런 것들이 많이 달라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시대가 바뀌는 만큼. 예전에는 연예인들을 뭐 딴따라라 해가지고 아주 터부시하고 했는데, 지금은 어떤 대스타로서 활약을 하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또 존경하는 어떤 대상으로서 이루어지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예전에 인정받지 못한, 못했던 그 계층이 지금은 시대가 변하면서 그저 시대가 변했다는 것으로서 치부될 것이 아니라 그들의 됨됨이 면면, 면면을 제대로 알게 되는 기회가 됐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선입감이나 안 그러면은 드러난 몇 가지 일로서 그들을 평가하고 평가절하했던 그런 문제들이 아주 세밀하게 우리 인성, 우리 사람 속에 들어가 있는 아주 그 기본적인 그 요소들이 활성화돼 가지고 소질로서 드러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소질의 발로를 우리는 터부시하지 않는다 이 말이지. 지금은 인정받는 시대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음, 지금의 어떤 스타성이나 이런 것들은 시대가 바뀌었음으로써 인정받는다 이렇기보다는 우리 사람들 속에 들어가 있는 누구나 갖고 있는 각각의 그 소질, 그 개성, 그 개성이 활성화돼 가지고 특화된 아주 전문가적인 수준에까지 이르렀기 때문에 그들을 우리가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지게 됐던 겁니다. 그런 거로 보면은 금방 이야기대로 무속에 대한 것도 그렇게 되고, 또 어쨌든 전체적인 기운 자체가 그렇게 흘러가는 것이기도 합니다.
뭐 지금 최근의 상황을 보면은 유튜브에서도 그렇고 길을 가다가 현수막이나 이런 것을 봐도 그렇고 점집이나 무당들이 예전에 비해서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굉장히 많아졌다는 것은 걸름장치가 없어서 활성화된다고도 볼 수 있고, 그러니까 제대로 되지 못했던 뭐 사이비가 됐던 그런 것들이 그대로 그 세상에 드러나기 때문에 더 많이 활성화되는 것이기도 하고, 전반적인 전체 기운이 그들을 인정하고 또 그런 작용이 많이 일어나는 시대에 살고 있다고 봐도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지금의 시대에서 그런 어떤 무속신앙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는, 많아지게 되는 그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 그것을 오늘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제목에서 종교와 사이비, 종교와 사이비라 그러는 것은 결국에는 인간성의 발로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는데 어떻게 살아가야 되고 어떻게 사는 것이 가장 가치 있게 사느냐, 그것을 가르치는 것이 종교다 말이지요. 복을 지어라. 지금 지었는 복이 언젠가는 받게 되고 내가 그냥 공짜 없듯이 결국에는 받게 되고, 지금의 내가 받는 복이 앞에 지어는, 지어진 것에 대한 그 인연으로 인해 가지고 내가 받는 것이다. 당연하게 받는 것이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삶, 행동과 서로 다르다 말이지. 이것을 같아지게 이 간극을 줄이고자 하는 것이 종교다. 그러지만 이 종교에 있어 가지고 그런 최고의 정점에 있는 것을 가르친, 최고의 정점을 가르, 이야기하는 것이 마루종입니다. 마루종, 종입니다. 종, 종이라는 것은, 어, 산마루, 등마루 이런 것과 같이 우리가 산 꼭대기에 평평한 지역을 마루라 그럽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는 넓은 그 산마루처럼 넓은 공간, 산 위에 넓은 공간을 그것을 산 밑으로 보자면 우리가 집에 큰 집에 대청마루와 같이 평평한 것을 마, 마루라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마루 이래 하면은 둥글다는 얘기고, 한국에서는 마루라 그러면은 평평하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평평한 것은 그 지, 그, 그 가까이서 볼 수 있을 때 평평하게 되고, 아주 멀리서 보게 되면은 그것이 둥글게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멀리서 보면은 둥글게 보이는 것도 실제 들어가 보면은 아주 평평하게 보이는 그런 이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떤 관점에서 바라보느냐 따라 가지고 둥글게도 보이고 평평하게도 보이는 그런 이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종교라는 것은 금방 얘기대로 최고의 정점, 그것이 둥글, 둥글거나 평평하거나 그것보다도 최고의 우리 사람이 살아가는 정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그것이 마루다. 그것을 가르치는 것이 종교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런 종교를 내가 그 최고의 정점까지 이르러 되는데, 여기에 이르는 사람이 가르치면은 이거는 이 길은 틀렸고 이렇게 해야 되고 해가지고 그 길을 가는 것을 바르게 지도를 할 수 있는데, 거기에 이르지 못한 사람이 여기 못했다, 자기가 이러지 못했다 해가지고 그 산마루를 모르는 것은 아닙니다. 안다 말이지. 다만 행동하고는 아직 그 공간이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그러면은 내가 행동하지 못할, 꼭 내가 도둑질 하면서 도둑질 하지 마라 하는 이야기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것은 말에 힘이 없어지게 됩니다. 내가 도둑질 안 하고 도둑질 하지 마라 그러면은 그것이 말에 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말과 행동, 말과 섬이 같아진 것을 말씀이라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나이가 많은 사람, 연배가 높은 사람이 말하는 것을 말씀이라 그러는 것이 아니라, 그런 연배가 높고 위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설령 나이가 어리다 하더라도 그의 말과 행동이 같다면은 그는 말씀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린 동자라 하더라도 어린애라 하더라도 그 참 진리를 이야기하고 있고 그 진리와 같은 행동을 하고 있다면은 아무리 나이가 어리다 하더라도 그의 말은 말씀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처님 말씀, 공자 말씀, 예수님 말씀 여러 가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그들의 수준은 말과 섬이 이꼬로 되어 있다, 같아져가 있다. 그래서 그들을 말씀이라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어, 말과 섬이 선각자라 그러는 것은 우리가 그냥 앞서 깨달은 자다 그러지만은 실제 깨달았다는 것은 그 섬과 같아졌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알기만 아는 것 같으면은 선지자라고 할 수 있고, 선각자 깨달음이라는 것은 알고 아는 것과 섬이 같이 다 됐을 때 비로소 깨달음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깨달음은 자기의 변화입니다. 애벌레에서 날개가, 날개를 달아가지고 날아다닐 수 있게 변하는 것과 같은 겁니다. 애벌레는 아무리 날려고 해도 날 수가 없습니다. 날개를 달아야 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은 애벌레가 날개를 달아야 된다. 그것이 선각자다는 얘기입니다. 선지자는 날개가 나올라 그러고 날개를 나오는 과정으로 들어간 자를 선지자라고 이야기하는 거고, 선각자는 이미 깨달아 가지고 내가 화학적인 변화를 일으킨 겁니다. 변화의 변화, 체질의 개선, 체질의 변화를 완전히 이룬 자를 선각자라 그럽니다. 만약에 선각자가 자기가 하는 말고 행동이 다르다면 그거는 선각자라고 아무도 인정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선각자라고 인정하는 것은 영역, 그 사람의 실제 능력, 힘을 가지고 있는 거다 말이지. 그 선각자는 그 힘이 꼭, 어, 빛과 같아가지고 그 빛이 세상에 드러났을 때는 세상이 밝아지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세상 곳곳에 여러 수행을 하면서 이루어지는 선각자들의 그 역량, 그 영역에 따라 가지고 이 세상의 밝기가 달라지게 된다. 그러면 선각자가 많이 나오면은 나올수록 이 세상은 더 밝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거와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 세상 거꾸로 세상의 모습은 선각자, 세상 곳곳에 있는 선각자들의 모습으로 보자면은 뭐 무리가 없습니다. 그러면 선각자 수가 그만큼 작다. 또 선각된 어떤 위치의 어떤 밝음의 정도가 작다 그러면 세상이 많이 어둡다는 얘기입니다. 어둡기 때문에 선각자들이 계속 노력해가지고 많은 큰, 더 큰 깨달음을 이루고 더 많은 사람들을 가르쳐가지고 많은 제자들을 키워서 선각자를 많이 배출하면은 그때서는 이 세상이 밝아지게 된다. 우리가 영성시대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영적인 깨달음을 이룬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을 때 영적인 시대를 이루게 되는 겁니다. 또한 그것이 영적인 세상, 새로운 세상을 이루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세상, 이 세상이라는 것은 세상을 바꾸는 것은 사상입니다. 이제까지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자본주의 사상을 가지고 있으면 자본주의 세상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자본이 최고의 어떤 정점의 가치로 본다면 이 세상도 자본주의 세상으로 이루어진단 말이지. 공산주의 사상을 가지고 있으면 공산주의 세상을 만들어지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영적인 깨달음으로서 이루어지게 되면 영적인 깨달음이 이루어지는 세상을 가지게 되고, 지금의 새로운 가치를 가지는 새로운 사상을 가지게 되면 새로운 세상을 이루어진단 말이지. 새로운 앞으로 영적인 세상은 새로운 깨달음으로 이루어지는 세상, 새로운 사상으로서 이루어지는 새로운 세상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선각자는 세상의 거울이다. 지금의 세상의 모습은 선각자의 어떤 수준들이다. 이 세상에 있는 선각자들의 어떤 그 영역에 따르는 세상의 모습과 똑같단 말이죠. 그것이 이 꼴이다. 그래서 이 선각자라는 것은 아까 마루종, 종, 종을 가르치는 최고 정점에 이르는 하나된 말씀을 가진 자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자들은, 이런 자가 되기 위해서는 아까 도둑놈이 도둑질 하지 마라 그러면은 그거는 사이비지 않습니까? 자기 말과 행동이 틀리는 겁니다. 말과 하는 말과 행동이 틀렸을 때 그거는 사이비입니다. 만약에 사이비가 안 되려면 내가 아직 그것을 도둑질을 완전히 손을 끊지 못하는 것 같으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보니까 완전히 아직은 내가 다 끊지는 못했고 언뜻언뜻 그런 도적심이 마음이 도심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래도 이걸 해보니까 지난번 이때까지 해보니까 이것이 잘못됐고 내가 거기서 지금의 어떤 지금의 그 업장이라 그럴까 지금의 현재적인 어떤 문제 일으키는 것이 앞에 이미 이루어진 것에 대해서 결과라는 것을 알게 되고 지금 내가 좀 있으면은 완전히 끊어가지고 그 마음을 내 속에 없는 성분은 아니지만 완전히 내가 그것을 컨트롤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자면 거기에 이르르지 못했다 하더라도 아주 존경받게 되는 겁니다. 또 자기가 그 이르는 만큼의 말과 씀이 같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전혀 바꿀 생각도 안 하고 언제, 언제 어디든지 좋은 것만 생기는 것, 좋은 것만 보는 것 같으면 도심이 도, 생기게 되는 것 같으면은 그거는 뭐 사이비, 사이비 축에도 안 들어가는 겁니다. 사이비는 그래도 말은 바른 말 하는데 행동이 못 따라가서 그렇지만은 그래서 이 선각자 최고의 정점에 이르기까지는 발생하는 것들이 사이비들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사이비가 많다는 것은 거기서 선각자들도 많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물론 사이비는 지난번 시간에 제가 이무기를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승천하지 못한 뱀을 이무기라 그런다 말이지. 이 이무기는 하늘에 승천하려고 가다가 도전했다가 떨어져 가지고 다시 승천하지 못하고 포기하고 이 세상에 눌러 있는 자다 말이지. 그러면서 내가 승천하려고 그랬으니까 내가 인정받으려고 내가 내다 그러고 있다 말이지. 그것을 선각자 여기 하늘, 하늘의 이치에 닿아야 되는 겁니다. 사이비 이무기입니다. 말은 그럴듯하게 하면서 자기 행동은 아니다 말이지. 안 그러면 아주 작은 것을 아주 크게 부풀려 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누가 명이다 그러면 아주 병을 치료 잘하는 사람이다 고 이제 소문이 났다 그러지. 그러면 그 사람이 어디 가서 강의를 합니다. 내가 이래 해서 나섰고 저래 해서 나섰고 또 무당이 내가 이런 굿을 해서 나섰고 저런 굿을 해가 나섰고 그런데 굿 해가지고 낫지 않았는 치료되지 않았거나 처리되지 않은 그런 일들은 왜 말하지 않느냐 이 말이지. 명의라고 소문났지만 내가 저, 이런 거는 내가 이렇게 해가 잘못해가지고 그 사람을 치료할 수 있었는데 못했다. 내가 그 뒤로부터 이것을 바뀌어가지고 다시 더 연구해가지고 여기서 내가 그래도 확률을 더 높일 수 있었다. 이래서야 그가 존경받는 말과 씀이 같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행동에서는 열 가지 중에서 예를 들어서 뭐 한 세 가지는 뭐 완벽하게 치료되고 처리되었다 하더라도 일곱 가지는 되지는 못했고, 안 그러면 일곱 가지는 되었는데 세 가지가 못됐다 하더라도 내가 못된 것은 뭐 때문에 못됐는 것인지 그것을 찾아가지고 바꿔나가고 변화시켜 나가야 되지. 됐는 것만 가지고 계속 외고 다니고 자기 자랑을 한단 말이지.
과학자는 열 번 해가 열 번 다 나오게끔 그것을 증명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도도 학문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도라는 것은 일반적인 것은 도를 통해서, 저 학문을 통해서 도를 이루게 되지만은, 우리가 흔히 뭐 잘하면 도사다 그러잖아요. 열 번 해가 열 번 다 잘 되면은 뭐 도사다 그럽니다. 그거 마찬가지로 도를 이룬 자는 학문이 없습니다. 학문이 없기 때문에 도를 이루, 도로서 이루어졌다, 이루어졌단 말이지. 치료하려고 하면 치료가 됐단 말이지. 그런데 왜 치료가 되는 것을, 그것을 학문적인 체계를 갖추어야 다음에 도를 이루지 못하더라도 그 학문으로서 도를 이룰 수 있는 방법을 찾게 된단 말이지. 그래서 학문이라는 것은 아래에서 도로 이루는 것까지로 가게 되고, 도라는 것은 먼저 이루고 학을 이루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도를 도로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학을 이루어야 된다. 그래야만 후학들이 도를 이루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금방 사이비라는 것은 내가 말과 행동이 다르다. 그럼 말과 행동이 다르다 그러면 신흥, 지금 흔히 그 사이비를 신흥종교만 가지고 사이비라 그럽니다. 신흥종교라고 사이비라고 할 수는 안 되는 겁니다. 그거 가치 기준이 그렇게 봐서는 안 되는 겁니다. 아무리 기성종교고 정파라 하더라도 그가 교리대로 행동하지 않고 말대로 행동하지 않는다면은 그가 사이비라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불교를 등에 지고 부처님 말씀을 이야기하면서 그렇게 행동하지 못한다면 그가 사이비다 말이지. 예수님 하나님 성경을 말씀하시면서 그 행동하고는 다르, 다르다면 그가 사이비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흔히 신흥종교라고, 신흥종교를 사이비라고 이야기하지만은 그것은 잘못된 가치 기준입니다. 지금도 이미 정파라고 알려져가 있고 그렇게 인정받고 있는 그런 성직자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셔야 됩니다. 자기가 했는 행동에 대해서 그대로 세상에 드러나는 거울입니다. 거울 앞에 내가 서가 있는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내가 거울 앞에 서가 있으면 그대로 비추지 않습니까? 사이비라는 것은 증명하지 못하는 자기 삶, 자기 행동으로서 증명하지 못하는 믿음만 강요하고 있단 말이지. 믿음이 부족하다, 믿음이 부족하다, 믿어라, 믿어라, 끝없이 믿어라. 사이비라는 얘기입니다. 증명, 자기 행동을 보고 그 행동과 같아져서 나오는 결과를 가지고 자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는 것을 믿어라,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는 겁니다. 자기 행동은 다르면서 믿어라, 믿음이 부족해서 그렇다.
이 믿음이라는 것은 금방 이 종교, 이 최고의 정점에까지 이르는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그 씨앗과 같은 겁니다. 우리는 써야 될 때는 써야 되는 겁니다. 써야 되지만 그거로 가지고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 필요할 때, 믿음이 필요할 때는 그 믿음이 필요할 때만 쓰는 것이지 그거를 가지고 끝없이 믿음으로서 쓸 수는 없는 겁니다. 왜? 이 믿음이 필요한 곳은 어떤 곳이냐? 내가 모르는 부분에서 필요할 때 그때 쓰는 것이 믿음이다 말이지. 내가 알게 됐을 때는 믿음이 필요 없다. 왜? 아는데 뭔 믿음이 필요하겠습니까? 그건 당연한 것이지. 내가 도둑놈이 누가 아는 놈, 저거, 저, 저, 도둑놈이 있다 그러면 저놈 도둑질, 아, 지금 길을 가다가도 저거 눈을 뭐 훔칠 거 없는지 살필 거라는 거 내가 뻔히 안다 말이지. 누구 도와주기를 원하는 친구가 있다 그러면 길을 가다가도 이놈이 누가 뭐 노인이 뭐 미약가를 혼자서 끌게 한다 안 그러면 뭐 여러 가지 어려운 게 한다 이렇게 봤을 때는 도와주려고 나선다 말이지. 안 나설 때도 안 나서도 어, 이, 이 친구가 저거 보, 저 모습 보면 또 도와줘 나서가 도와주겠네. 금방 안다 말이지. 아는데 내가 그 이 야가 이 친구가 저 도와줄 거네. 그렇게 믿는다. 아니다 말이지. 나 이 친구를 당연하게 알기 때문에 저 가다가 저 보이면 당연하게 도와준다. 그래서 믿음에서 당연함으로 이어, 이어져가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나아가는 것을 포기하고 오직 그 믿음만 붙들고 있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믿음만 자꾸 강요하게 되면 그가 사이비다 말이지. 앞으로 종교, 지금 종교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이거, 이거 보고 자꾸 믿음만 강요한다 그러면은 한번 의심하게 봐야 됩니다. 그 사람 행동이 어떤 행동인지, 말과 행동이 어떻게 같은지 다른지 그거 살펴봐야 됩니다. 자기 말이나 종교 교리와 그 일상이 서로 다를 때 사이비라 그런다. 근데 말과 씀이 같아졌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말씀이라 그런다 말이지. 참 우리나라 말 진짜 대단하지. <laughs> 진짜 대단하지 않습니까? 말과 씀이, 말과 씀이 이 꼬르대가 있을 때, 여기 이 꼬르대가 있을 때 말씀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은, 말은 미음 속에 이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말을 한다는 것은 안다, 아는 것을 말하게 됩니다. 모르는 것은 알, 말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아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말을 배운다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말 배우는 게 뭐냐 그러면 아는 것이 만들어졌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을 아는 것이 자기 나름대로 정리가 돼가지고 바깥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만약에 알아도 정리가 안 됐으면 말이 헛나오거나 엉뚱한 말 하거나 말이 안 됩니다. 엉뚱한 말을 말이라고 할 수 없잖아요. 소리가 되는 것이지.
말이라는 것은 그 속에 알고 있는 메시지가 들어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말을 들어보면 그 사람이 뭘 이야기하고 있는지 알고 있는 것이, 그 사람이 알고 있는 것이 어떤 것인지 말을 듣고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말 속에 알, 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말 속에 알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미음 속에 영이 들어있는 것을 여러 번 제가 여러 번 참 말씀드렸습니다.